자, 안녕하십니까 선수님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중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준호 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!
<laughs>
월드컵 스타다! 야!
2022년에 월드컵 출전도 하셨고 또 소속팀 산둥 타이산은 FA컵 3연패도 하셨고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해였을 것 같은데 2022년을 한마디로 정리해본다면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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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VP 타는 시절에도 그랬고, 20년, 21년에는 이제 중국에서 더블 우승도 했고, 항상 매년 이렇게 너무 잊을 수 없는 한 해들을 보내는 것 같아서 좋고 행복한데, 언젠가 또 나한테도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고, 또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 건지 잘 준비하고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 한 시즌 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자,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말씀하셨던 것처럼 2020 시즌에 리그와 FA컵에서 더블을 또 차지하셨고 MVP까지 수상을 하셨어요.
네. 네.
가장 로열티가 딱 붙었을 때 산둥으로 이적을 결심하셨습니다.
사실 중국 리그 쪽에서 좀 이렇게 얘기가 관심이 있고 또 이제 두바이 쪽에서도 이때 얘기가 있었는데, 산둥이란 팀에서 제일 적극적이었고 큰 금액의 이적료도 지불한다는 의사를 들었고, 그랬을 때 좀 일이 좀 빨리 처리됐던 것 같아요. 나를 정말 원하는 팀이 또 있다는 걸 알고 한번 경험해보고 싶고, 용병이라는 그런 생활이 어떻고 또 언어적인 부분도 어찌됐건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결정했던 것 같아요. 네.
어쨌든 K리그 MVP로서 중국에 가셔서 클래스를 보여주셨잖아요. 근데 본인이 직접 경험하셨던 K리그와 중국 슈퍼리그의 차이는 좀 무엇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<laughs> 솔직히 축구 차이고 실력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요. 일단 한국에서는 제가 일단 기존 그런 한국 그런 용병으로 있지 않아서 그런 걸 잘 몰랐는데, 또 중국에서는 용병이란 그런 타이틀을 들고 뛰다 보니까 조금 더 한 경기 한 경기에 정말 잘해야 되고 좀 그런 부담감을 안고 경기 항상 출전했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 MVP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갔는데 한국인에 대한 그런 각인도 좀 시켜주고 싶었고.
자, 이 중국 슈퍼리그에서 굉장히 꾸준하게 좋은 활약을 보여주셨는데 이 코로나 이슈도 있었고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국가대표 차출이 좀 쉽지가 않으셨어요.
네.
아, 이러다가 내가 월드컵에 못 가는 거 아닌가? 이런 좀 불안감은 없으셨나요?
있었죠. 없었다면은 좀 거짓말이고, 가다가 좀 코로나가 심하고 격리가 심해지면서 못 가면서 사실 명단 발표할 때마다 기대는 조금 했는데 안 됐을 때 좀 기대했던 만큼 좀 실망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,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기회는 오겠지 그런 생각 하나로 계속 소속팀에서 열심히 뛰고 있었고, 또 만약에 기회가 온다면은 그 기회를 잡아야겠다는 그런 마음뿐이었어서 월드컵 가기 전에 많은 소집에 못 갔던 게 조금 그랬지만 결국 마지막에 월드컵을 가서 그나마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좀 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도 결론적으로는 이 월드컵을 앞두고 9월, 11월 이 친선 경기 때 조금씩 출전도 하셨고 예열을 하셨고 또 경기에서 또 좋은 모습도 보여주셨잖아요.
네. 네.
이 벤투 감독님이 요구했던 역할이나 전술적인 뭔가 포인트가 따로 있었나요?
감독님께서 일단 방향 전환하는 것을 많이 강조하시고요. 수비할 때 가운데 수비 2명 앞에서 중심을 잡고 이제 보호해주는 그런 수비 역할을 많이 강조하셨어요. 이제 저는 어찌됐건 9월 달에 소집됐을 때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파주에 왔기 때문에 첫 경기는 조금 뛰었고 또 두 번째 경기 때는 선발로 뛰었는데 그 경기가 아, 이 경기로 인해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랬던 게 조금 좋은 플레이가 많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정말 그 9월, 11월 이제 평가전이 끝나고 나서 최종 명단에 결국은 또 이름을 올리셨잖아요.
네. 네.
본인의 어떤 장점 때문에 월드컵에 승선할 수 있었는지 한번 본인이 한번 평가를 해본다면 어떨까요?
첫 번째는 일단 그런 킥이나 패스 그런 면에서 조금 좋게 봐주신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제 수비할 때 좀 적극성 있게 플레이한 게 조금 더 거기서 감독님께서 좀 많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막까지 그렇게 데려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네.
경쟁 포지션에 있었던 정우영 선수랑 비교를 해보면 아, 요건 내가 좀 낫다.
킥이나 그런 면에서는 저는 항상 그쪽 이제 그런 저 장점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우영이 형은 나한테 킥이나 패스는 안 된다.
네.
이 영상 정우영 선수가 보면 어떻게 달려주려고.
<laughs> 우영이 형도 한번 나가겠죠, 그럼 뭐.
<laughs> 그렇게 어쨌든 진짜 월드컵 최종 명단에 또 이름을 올리셨고, 우루과이전 때 교체 출전을 이제 하시게 됐잖아요.
네.
그 피치에 딱 들어서는 순간 굉장히 딱 기억이 남을 것 같은데.
사실 경기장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좀 '아, 월드컵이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.' 많이 느꼈고요. 사실 우루과이 저는 뛸지를 몰랐어요. 그래서 그냥 몸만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름 불러서 좀 '와, 드디어 출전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하구나.' 그런 생각이 처음 들었고, 일단 이제 교체를 돼서 들어가면서 나 때문에 팀에 피해를 주지 말자는 그런 생각으로 많이 뛰었던 것 같아요. 지금 경기장 안에 있는 선수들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좀 더 내가 한 발 더 뛰어주고 수비적인 면에서 좀 큰 도움이 되자 그런 마음으로 정신없이 뛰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진짜 잘해요. TV에서 본 거랑은 완전 다르고 '와, 정말 정말 저렇게 축구를 잘할 수 있을까?'라는 싶을 정도로 정말 잘했고, 축구공은 둥글다고 하는데 '아, 우리가 10 번에서 브라질을 한 번은 이길 수 있을까?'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면서도 '와, 왜 세계적인 축구 선수고 세계적인 무대에서 뛰고 있는지' 많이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브라질 선수들도 그렇고 우루과이도 포르투갈도 굉장한 축구 강국이잖아요. 와, 이 선수는 진짜 대박이다. 기억에 딱 남는 선수가 있나요?
카세미로 선수가 좀 같은 포지션이기도 한데 정말 브라질의 그런 4-4-2 전술에서도 가운데서 정말 많은 역할을 하더라고요.
카세미로.
저희랑 할 때도 정말 가운데서 패스하고 수비하고 하는 거 보면서 그 선수랑 이제 하피냐 선수랑 네이마르 선수가 제일 잘하는 것 같게 느껴졌어요. 네.
이제 곧 새로운 국가대표팀 감독님이 부임할 예정이지 않습니까? 본인을 좀 어필해 본다면.
새로운 감독님 축구 스타일을 빨리 파악해야 될 것 같고, 일단 파악해서 경기에 출전한다면은 해왔던 것처럼 좋은 모습을 보이면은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사실 이 북중미 월드컵이 이제 딱 4년이 남았잖아요.
네.
이 3년 동안 혹시 아, 난 이런 걸 좀 보완해야 되겠다.
실력이 늘고 뭐 그런 거는 이제 없는 것 같고요. 나이도 있고 축구를 너무나 오래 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것보다 이제 뭐 피지컬 쪽으로나 이런 신체에 조금 더 강해야 되고 조금 더 그런 유럽 선수들이랑 이제 맞붙었을 때 밀리지 않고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강해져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좀 더 강한 남자가 되겠다.
네.
<laughs>